문명 이동사로 본, 변천사로 본 우리 민족의 진로입니다. 요거는 우리 민족의 진로이면서 바로 여러분의 앞으로 남은 생애의 진로입니다. 받아들이고 힘을 모으면 여러분 것이 되고, 아니면은 그건 이제 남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292페이지죠. 사람마다 타고난 숙명과 운명이 있듯이 국가에는 국운이라는 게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고구려가 삼국 중에서 땅도 넓고 인구도 많고 삼국을 통일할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가장 적은 나라라고 했던 신라가, 또 늦게 일어났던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이것을 놓고 많은 사람들은 신라를 욕한 사람들이 있어요. 당나라를 끌어들여 가지고 삼국을 통일한 신라의 김춘추나 김유신을 욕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을까? 그래서 우리가 신라를 욕만 해야 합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신라에도 국운이 있었고 삼국 통일에 대한 국명이 있지 않았는가 하는 겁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시려면 우리 상고역사 강좌에 참석하길 바랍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국운이 어떨까요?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 우리가 생각을 바르게 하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남을 탓하지 말고 나를 돌아보고 우리를 돌아볼 때에 우리는 소망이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본과 아베 총리, 세월호 사건, 미국, 중국, 북한 등의 국제 정세를 어떻게 보고 해석할 것인가 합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우리를 곤경에 빠지게 하기 위해서 있는 일이냐, 아니면 이것은 우리를 깨우치고 우리를 각성시키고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냐. 화가 뭐가 된다고요? 아까 고주몽이 죽을 고비를 넘어서 그 고개를 넘고 나니까 대제국에 뭐가 됐어요?
상대.
황제가 됐어요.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그런 것입니다. 그걸 이제 이 토인비의 문명 이동사로 보아서 조금 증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도표에 나와 있으니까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토인비는 1923년을 전후해가지고 약 10년 세월을 걸쳐서 역사의 연구라는 책을 썼습니다. 영국 학자죠. 당시에 1920년대 대석학인 아놀드 토인비가 응전과 도전, 역사 연구 속에 응전과 도전이라는 문자를 쓰면서 어느 나라든지 그 어려운 시련을 도전하고 극복한 나라는 그 문명의 중심에 섰다 하는 이야기죠.
이
그래서 그분이 이야기한 것이 뭐냐? 인류는 대륙 문명에서 출발했다고 봅니다.
뒤에 없어?
그 대륙 문명의 대표적인 것이 어디냐?
북부역이네, 북부역.
중국입니다. 중국의 황하 문명.
북부역이.
그러니까는 하천 문명이죠. 대륙 문명은 토인비가 볼 때는 하천 문명으로 봤어요. 둘째가 어디입니까?
인더스 문명, 인더스.
인도의 인더스 문명. 인더스 강이죠. 세 번째가 중동이에요. 중동.
이거 뭐, 이거 북부역이 아니고.
중동이 뭡니까?
바벨론.
예, 바빌로니아 문명이죠.
이거
무슨 강이죠?
유프라테스.
예, 유프라테스 강. 예, 유프라테스 강.
인더스, 유프라테스. 아, 인더스, 유프라테스.
예, 요건 우리가 바빌로니아 문명이라고 그러죠.
인더스 문명, 나일강인데.
네 번째가 뭡니까?
아프리카 에집트 문명, 에집트 문명,
아프리카죠. 예, 아프리카의 에집트 문명.
에집트
요거는 나일강이죠.
문명, 독일에서.
그러니까 이 전부 다 하천을 중심삼고 일어난 문명이에요. 그래서 토인비는 이 대륙 문명이라고 하면서 대륙 문명이 하천에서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환단고기를 제가 보면서 토인비는 상고 역사를 모르니까 잘못 봤어요. 요 문명들은 어디서 왔냐는 겁니다. 이 문명들이. 그래서 보니까 요 대륙 문명의 중심이 어디냐면 환국이에요. 그 환국은 몇 나라가 모였다고 되어 있습니까?
12나라.
12나라인데 그 중심국이 어디입니까?
우리 필락
우르국이에요. 환국의 우르국이 문명의 중심이에요.
중심.
대륙 문명의 중심입니다. 지금부터 7만 년 전이죠. 이것이 내려오면서 6천년 전에 황하로 가고 그것이 또 인도로 내려가고 또 중동으로 가고 중동에서 아프리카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인류 문명의 출발지 대륙 문명은 분명한데 그것이 여기 이전에 여기서부터 출발했다고 말이에요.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요 이야기를 하려면 여러분이 우리 역사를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왜 우르국이 어딘 줄 아시죠? 우르국이 요 고지대입니다. 파미르 고원입니다. 그 왜 여기에서 문명의 꽃이 피었느냐? 그거는 여러분이 동양천문학을 강의를 한번 들어보셔야 아하 하고 이해가 갑니다. 요거 내려오면 전부 다 사막지대 아닙니까? 보세요. 이게. 어? 요 라인이 딱 사막지대인데 왜 여기서 문명의 꽃이 피었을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인류 문명은 한국인 우르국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전수됐는데 토인비는 이걸 못 보고 요것만 본 거예요. 그것도 환웅께서 여기를 떠나온 데가 6,000년 전인데 다른 나라들은 뭡니까? 약 5,000년, 4,000년이에요. 요 대륙 문명이 반도 문명으로 갔다 이겁니다. 이것이 먼저 일어난 것이 그리시아 문명. 예, 그래서 세계 문명은 이제 그리시아에서 꽃 피고 로마 문명, 로마에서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서바나 문명, 스페인, 포르투갈이, 그리스는 문화와 예술로 꽃피었지만은 로마나 서바나 문명은 무력입니다. 무력으로 약속을 치고 빼앗고 죽이고, 사실은 문명이라 할 것도 없지요. 알고 보면. 그래서 마지막 서바나 문명이 꽃을 피우다가 이것이 섬나라 문명으로 넘어왔다. 요 섬나라 문명이 대영 제국입니다. 해지지 않는 나라. 이 스페인 무적 함대를 영국이 격파한 이후에 세계 식민지선에서 영국이 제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어느 곳에든지 영국 식민지가 없는 나라가 없으니까 해지지 않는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요 섬나라 문명이 다시 대륙으로 넘어왔다 이겁니다. 요 대표적인 나라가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이것도 유럽도 대륙 문명에 속하죠. 자, 이랬는데 요 미국이 1744년에 영국과 독립전쟁을 해가지고 미국이 이깁니다.
부터 미국이 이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을 통해 가지고 유럽에 있는 학자들이 어디로 모입니까? 미국으로 옵니다. 결국 인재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카네기라든지 또 미국 근대화를 부자를 만든 인물들이 많지요. 그래서 대륙 문명을 이루어서 세계를 제패하는데 2차 대전을 통해 가지고 그 위력을 나타냈습니다. 1차 대전, 2차 대전을 통해서. 근데 요 대륙 문명이 그 다음에 돌아서 다시 어디로 돌아오느냐? 다시 섬나라 문명으로 왔다 이겁니다. 토인비는 여기까지 이야기했어요. 요 섬나라 문명이 어디냐? 여기 일본입니다. 일본이 청일전쟁에서 이기고 그 다음에 러일전쟁에서 이기고 필리핀 먹고 그 다음에 동남아 다 먹고 마지막에 어디하고 싸웁니까? 미국을 이거 건드리지 않을 수 없어요.
안
네. 왜냐하면은 동남아를 다 먹어서 자기화 하려니까 요 미국이 걸림돌이 되니까 미국을 이제 침략을 합니다. 어쨌든 이때까지 일본이 무솔리니하고 동맹을 맺고 히틀러하고 동맹을 맺고 세계대전을 이제 끌고 가는데 거기에 미국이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을 이제 제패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주만을 1941년에 진주만을 공격합니다. 기습 공격합니다. 그래서 미국을 이제 받아들이죠. 요때가 일본이 굉장히 세력이 가장 높았을 때인데 토인비가 이 대륙 문명이 섬문명이 일본으로 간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도 여왕이 유명한 나라고 일본은 누가 유명합니까? 여자가 유명한 나라예요. 일본 여자가 세계에서 제일 뭐 여자답다 할까요? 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이 일본 여자한테 다 녹아든 거 아니에요.
최고지.
시간 관계상 약하기로 하고.
여자로서
자, 이렇게 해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하고 중국, 필리핀 뭐 다 했죠. 그런데 이 문명이 이 토인비가 얘기한 진행상으로 보면 이 선문명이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다시 반도 문명으로 돌아갑니다. 원시 반본, 다시 반도 문명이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한국으로 돌아와야지.
자, 그러면 일본 다음에 가야 할 문명이 반도 문명이라면 일본과 가까이 하고 있는 반도가 됩니까?
한국.
네, 우리 한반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한반도는 반도가 돼 있나 안 돼 있나요?
섬이죠.
북과 남이 딱 돼 있습니다.
섬이야.
그러니까 북과 우리가 지금 여기 살고 있잖아요. 요 섬문명이 요 섬으로 오고 있는 게 섬으로.
섬이야, 섬. 섬이야.
그러니까 북쪽도 캄캄하고 동쪽도 캄캄하고 남쪽도 캄캄하고 서쪽도 캄캄하고 인공위성에서 찍어보니까 그랬잖아요.
반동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인공위성 찍은 거 보면은 우리는 지금 섬이에요. 근데 요 섬나라가 남북이 다시 뭐요?
통일되면
하나 되어야 뭐가 와요?
반도가
한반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남한은 뭐냐? 남한은 모판이에요, 모판.
모판이다.
그래서 요 섬문명이 섬문명으로 이어져 가지고 하나가 되니까 한반도 문명으로서 이제 꽃을 핍니다. 이게 우리 국군이에요. 지금 그래서 우리 민족은 알고 보니까 환웅께서 우르국을 떠나와 가지고 황하에서 배달국을 세워 가지고 6,000년 전에 그 후손들이 반도를 거쳐서 어디까지 왔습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 걸렸느냐? 지금 6,000년 걸린 거예요.
서쪽으로 이동해. 문명은 서쪽으로 움직여.
우리가 한반도에 정착한 것은 한 1000년 됩니다. 1000년. 고려 때부터. 우리는 다 대륙에서 빛을 발하고 정복했습니다. 황하 문명이 그렇죠. 배달국, 조선. 예. 조선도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입니다. 2000년 계속이 됐잖아요. 2000년. 세계 역사에 2000년 계속된 왕조가 없어요. 이제 지금부터 약 1000년 전 고려 때부터 삼국시대에 꽃피우고 1000년부터 지금 우리가 고려 때부터 한국에 와서 그래서 코리아라는 이름도 어느 때 지어진 이름입니까? 고려 때입니다. 원나라가 세계를 정복할 때, 그곳의 문화를 전수하고 장사를 잘한 사람이 고려예요. 그렇게 고려의 불교 문화가 얼마나 찬란합니까? 지금 우리는 고려 불교를 유사로 보지만은 정말로 지금의 세계 사람들이 봐도 놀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반도에 와가지고 스탠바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고생을 하고 했지만은 그 고생이 이제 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 꽃이 피고 문화의 문명이 꽃필 시대가 왔는데, 지금까지의 모든 문명은 돌아보니까 이거는 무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문명의 꽃을 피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대영 제국에 영국에 가면 대영 박물관이 있습니다. 박물관에 아주 기기묘묘한 것들이 많은데 그것들이 전부 다 영국 사람이 만든 겁니까? 도둑질해온 겁니까? 뺏어온 겁니까?
한국이라고 해적질한 거죠.
예, 전부 다 해적질하고 뺏어오고. 그러니까 이거는 대형 박물관이 아니라 대형 도둑 박물관.
세상 사람들이.
도둑 박물관이에요. 지금 일본도 우리나라 불교의 문화재가 약 70%가 지금 일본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강대국이다 뽐내고 그래서 모든 문명 이루었다고 했지만은 알고 보니까 깡패다고 말이에요. 깡패예요. 그러면 일본까지 지금 그래 왔습니다. 일본이 지금도 남한 나라를 침략하고 죽이고 빼앗고 해놓고는 지금 와가지고 오리발 내밀고 있어요. 그래도 독일은 사죄할 줄 알고 그 후손들이 그러니까 지금 저 정도 또 세계 제일 강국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일본은 저런 자세로 나오니까는 이제 내리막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민족이 오늘 이 남북한의 시련을 당하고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려도 고생입니다. 고생을 위한 고생이에요. 높을 꽃자를 해만 뭐예요? 고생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시련을 걱정만 할 게 아니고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여러분이 내 하나쯤 빠지면 뭐 어떨까 하지 말고 내 하나라도 힘을 보태야 되겠다 하는 심정을 가지시면 반드시 뜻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모판 역할을 합니다. 왜 잘랐을까 하는 이야기예요. 저는 여러 가지 생각해 봤어요. 안 그래도 지금 힘든데 여기까지 잘라놓고 말이지 고생을 시키고 동족 상쟁이 벌어지고 초토화 만들고 어떻습니까? 당할 거는 뭐예요? 다 당해왔어요. 이제는 더 당할라야 당할 수도 없는 내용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상의 격전지 또 종교의 격전지, 그래서 우리가 한반도에서 피는 문명은 플러스 뭘 합해야 됩니까?
도덕력.
그 다음에 이게 합해져야 됩니다. 이거 없는 앞으로 우리 한반도 문명은 그건 아무 쓰잘데없는 거예요. 요렇게 하는 거는 일본까지 뭐 섬나라 문명까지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반도에서 꽃피워야 할 문명은 이런 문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늘이 보화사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나라 문화, 드라마 여러 가지가 세계에 가가지고 뭐요? 환영을 받아 안 받아요?
그냥 받아요.
환영받고 있어요. 거기다가 뭐가 이제 합해져야 돼요? 도덕력이 합해져야 돼요.
근데 제일 공짜.
뭐로 할 거냐, 뭐로?
그건 제일 공짜.
삼강오론으로 합니까? 삼강오론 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더 차원 높은, 그래서 아까 우리 노래 불렀죠.
도덕력 제일 공짜지.
삼강육년입니다. 그리고 참전계경입니다. 참전계경 삼강육년이 우리의 도덕력을 가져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문명을 이루게 되면은 이게 어디로 갑니까? 세계의 스승국가로 갑니다. 침략국가, 지도국가가 아니라 스승국가가 먼저예요. 첫날 제가 말씀드렸죠. 환인 천제가 12나라의 왕들을 설득해서 황국을 세울 때에 무력으로 했나요? 뭐로 했어요? 덕화력입니다. 하늘과 신통해가지고 그 신통력을 가지고 아픈 걸 고쳐주고 어려운 문제를 풀어주고 교화를 하고 덕화력을 가지고 왕들을 감화 감동시켜가지고 천제로 추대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다시 세계적인 스승국가로 나아가게 될 때에 요 문명이 바로 이런 내용을 갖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된 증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첫째, 우리 민족은 애국가의 하나님을 아는 민족이고, 그 도덕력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제 이야기를 잘 새겨 들으시고 하나님 이야기할 때 무엇을 뜻하는 건지를 새겨 들으셔야 돼요. 제 이야기는 이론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 민족은 꿈을 가진 민족이고 우리 민족은 최고의 역사를 가진 민족이요 세계적인 언어를 가진 민족입니다. 세계 지금 수많은 종족이 있지만은 우리 말처럼 다양하고 폭이 크고 깊고 한 데는 없어요.
그 다음에 뭡니까? 세계적인 예술 문화와 의복, 우리나라 의복처럼 멋쟁이 옷이 없습니다. 한복. 네. 그 다음에 발효 음식의 건강식품, 또 건강의 온돌 문화, 대체의학 및 한의학, 황제 내경, 황제 소문경에 있는 그 내용이 아주 기가 막힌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최고의 경전을 가졌습니다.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계경. 모든 세계 종교가 여기서 다 나간 겁니다. 요 내용은 여러분이 세계 종교 신앙문화연구원에서 하는 강의를 들으시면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삼륜을 중심한 인륜 도덕의 바탕과 전통, 그 다음에 세계를 지도할 수 있는 지정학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네 나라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 있는데, 자, 여기에 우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기에 따라서는 우리가 네 나라한테 밀리고 있느냐, 눌리고 있느냐, 아니면 우리나라가 뿌뚝 서가지고 네 나라를 누르고 있느냐, 요 차이예요. 여러분 뭐가 되길 바랍니까?
상대
여기 올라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올라오면은 네 나라를 누릅니다. 그럼 네 나라만 덕화력으로 감동시키면은 나머지는 뭐예요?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 돈 많은 사람이 교회 가서 은혜 받으니까 재산 다 갖다가 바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절에 가서 부처님의 가피를 입은 분은 자기 재산 절에 바치는 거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그래서 여러분 나는 절에 갈 때마다 저 집들을 짓는데 도대체 돈이 얼마나 들었을까 생각해요. 근데 그 돈을 누가 냈어요?
신도.
신도들이 다 냈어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런 도덕력과 문화력을 가지고 세계를 감동시키게 되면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려주면은 그 말이에요. 이 네 나라가 세계를 제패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세계 제패할 이유가 있어 없어요? 네 나라만 하면 돼. 네 나라만. 네 나라만 제패하면 네 나라가 세계를 제패한다고 말이에요. 지도합니다. 지도. 제패한다는 말은 옛날 요때 이야기예요.
제국주의 이야기고.
세계 나라를 지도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글이 세계적인 글이 됩니다. 우리말이 세계적이듯이 한글이 세계적인 글이 되고 한문을 쓰게 되고 그래서 문화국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민족은 그동안에 20여 개의 문자를 창제한 민족이고 그 다음에 이 한글을 통해서 현대산업, IT산업, BT 뭐 하여튼 이 새로운 다가오는 시대의 문화문명, 로봇 시대 뭐 이거 다 지금 IT가 중심인데 여기에 우리가 앞장서게 됩니다. 지금 요새 제4 뭐라고 그럽니까?
4차 산업.
4차 산업을 중심삼고 지금 우리는 지금 뭐 공산당과 싸우느라고 지금 뭐 혼잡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 과정을 넘어서 우리가 4차 산업에도 앞장서게 될 것이다. 그런 바탕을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역사문화, 제가 좀 써놨죠. 국사를 광복하니까 남북화합, 교육대국, 도덕군자, 그 다음에 경제대국, 뭐 제가 쭉 써놨습니다. 저대로 가야 됩니다. 그 중심에 오늘 여러분이 와 계십니다. 단순히 역사를 아는데 그치지 말고 이 역사를 우리 민족에게 깨우쳐가지고 온 국민이 우리의 하나님을 알고 우리의 조상을 알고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인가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일은 끝나는 거예요. 과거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많은 종교가 있었고 많은 사상이 있었고 많은 뭐쩌고 저쩌고 있었지만은 다 새로운 하나님을 중심삼고 하나님을 중심삼고 전부 새 출발해야 돼요. 과거에 얽매이게 되면은 그거는 도태됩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에서 누가 온다고 그랬어요? 네? 불교에서 누가 와요?
미륵.
미륵 뿌려오고 뭐 과거 이야기 하러 왔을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다시 와가지고 같은 소리예요? 2000년 전에 한 소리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 이 말이에요. 과거에. 여러분의 지금까지 전통을 이제 혁신해야 돼요. 그런 관점에서 오셔서 역사 강의도 들으시고 다른 참전계경, 천부경 강의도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새로운 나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뜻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연하게 오셨는지 모르지만은 제가 볼 때는 여러분 뒤에 조상님들이 다 역사를 했다고 그러나요? 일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이 자리에 왔어요.
자, 이쯤에서 박수 한번 쳐드려야겠다.